안녕하십니까. 안산 태백빌라TV입니다. 저희 사무실은 여기 본오동에 위치하고 있고 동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찾아온 태백빌라TV입니다. 이렇게 매일매일 광고를 올리는데 혹시 기다려지시는 분들이 계실까 모르겠네요. 자, 오늘 소개하는 빌라는 상록구 부곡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번지수 나와 있고요. 총 세대수는 8세대예요. 층마다 2세대씩. 오늘 소개하는 층은 4층입니다. 5층 건물의 4층. 2023년 9월 8일 오늘 날짜로 발급을 했고요. 명칭 나와 있고 자주식 주차 8대, 준공 날짜 2011년식입니다. 전유 부분 보여드릴게요. 전유 부분은 4층. 예. 오늘 소개하는 건 4층이에요. 74.48 보시면은 계산 이렇게 합니다. 74.48에 0.302요. 22.5평이에요. 22.5평. 이것도 역시 발급 날짜 9월 8일이고요. 이제 지도 보면서 설명 도와드릴게요. 지도 보시면은 여기 제가 오늘 광고하는 빌라 위치고 부곡초등학교까지 도보 6분 걸립니다. 도보 6분. 그리고 이제 중학교 한번 볼게요. 중학교도 도보로 딱 6분 걸리네요. 딱 보면은 딱 가운데 있습니다. 여기 가운데, 여기 가운데. 수인산업도로 여기로 쭉 나가시면 돼요. 쭉 나갔다가 안양 쪽 가시는 데 있고, 여기 이제 뭐 수원 쪽 가시는 쪽. 그리고 여기 다 공원이에요. 여기 공원, 여기도 다 공원. 공원이 엄청 많습니다. 부곡동이 살기 좋아요. 유흥가도 없고 조용하고. 그리고 지금 오늘 제가 소개하는 여기 위치의 빌라 추천 매물입니다. 추천 매물. 이제 한번 내부 한번 보겠습니다. 건물 외부 모습인데 건축물 대장에도 로얄 팰리스 있었죠? 동일한 곳이고요. 허위 매물 없습니다. 정확하게 광고 올려드리니 걱정하지 마십시오. 오늘 소개하는 데가 아유, 나무에 가려져 있네요. 여기에요. 여기 4층. 여기에서 거실 쪽을 바라보면은 조금 먼 거리로 산이 보여가지고 가까운 것보다 훨씬 낫습니다. 내부 한번 사진 보여드릴게요. 내부 이제 사진 보여드릴 텐데 이 신발 맨날 보이죠? 제 신발입니다. 맨날 똑같은 신발만 보이니까 참 민망하네요. 자, 이제 내부 보겠습니다. 거실. 지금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죠? 여기 거실. 거실에서 조망권이 끝내줘요. 정말 좋습니다. 가까운 거리에 산조망도 아니고 먼 거리 산조망이어서 참 보기 좋더라고요. 그리고 주차 공간도 여기 훌륭합니다. 거실도 큼직하고요. 아까 좀 코너 건물이었잖아요. 그래서 이쪽이 지금 보이는 데가 좀 코너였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약간 각이 져 있는 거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용도실이 기역자로 되어 있어요. 주방 옆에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실속 있는 구조죠. 작은 방이고요. 작은 방도 그렇게 작지가 않아요. 이제 메인 욕실.
다시 거실을 보고 있고, 여기는 이제 안방입니다. 안방에서도 산조망 부부 욕실이고요. 부부 욕실에서도 샤워도 가능할 것 같아요. 추천 매물이에요. 5층 건물에 4층이고 금액도 1억 7천만 원입니다. 방이랑 거실이랑 안방에서 다 산조망 정말 좋아요. 아까 좀 각져가지고 지금 여기 붙박이장 각진 곳을 여기 참 구조를 잘 뽑았네요. 여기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저희 태백빌라TV 고객님이 원하는 금액에 원하는 구조 다 찾아드리니 언제든지 문의주세요. 이상 태백빌라TV였습니다.